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사사기 14장 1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계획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여호와의 계획은 첫째로 인간의 연약함도 사용하십니다. 1절에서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라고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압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마노아의 가정에 삼손이라는 작은 태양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삼손에게 여호와의 영이 함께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손은 딤나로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 한 여자를 눈여겨보았습니다. 여기 보다는 히브리어로 바야르라는 단어인데 단순히 시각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의도를 가지고 보는 것을 말합니다. 즉 삼손은 블레셋의 딸들 중에 한 여자를 감정과 의도를 가지고 바라본 것입니다. 그리고 2절에서부터 보면 삼손이 딤나에서 올라와 그의 부모에게 이 여인을 아내로 삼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삼손의 부모님은 반대합니다. 자기 백성 중에 어찌하여 여자가 없어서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여인으로 아내를 삼으려고 하느냐라고 하며 반대를 합니다. 그래도 삼손은 계속해서 그 부모에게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자녀를 기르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신앙이 좋은 형제, 자매들도 얼마든지 있는데 하필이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겠다고 우기는 것입니다. 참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 부모들은 결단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불신 결혼으로 신앙을 잃을 경우도 있고 고난으로 인하여 너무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배우자를 예수 믿게 해서 믿음의 가정으로 회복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하기까지 얼마나 힘들고 고난의 세월이 긴지 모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자녀들이 믿음의 교제를 하도록 말씀으로 교훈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4절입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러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고 합니다. 삼손이 블레셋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겠다고 우기는 이 사건이 여호와께서 블레셋을 치시기 위한 계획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삼손의 욕망을 사용하심을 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나의 연약함도 나의 악함도 하나님은 선으로 바꿔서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요즘 내가 안목의 정욕으로 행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자녀들의 불신 결혼을 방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말씀으로 잘 교훈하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계획은 둘째로 습관과 전통을 사용하십니다. 5절부터 보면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로 내려갑니다. 가다가 젊은 사자를 만나는데 삼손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어 사자를 맨손으로 찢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을 부모님에게 알리지 않고 내려갔습니다. 얼마 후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러 가다가 그 사자의 죽음을 보았는데 몸에 벌떼와 꿀이 있었습니다. 삼손이 그 꿀을 떠서 먹는데 부모에게는 그 꿀이 사자의 몸에서 나온 것이라는 사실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10절에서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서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습이 있음이더라고 합니다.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는 삼손을 위하여 블레셋 여자에게로 내려가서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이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풍속이었습니다. 무리가 30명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습니다. 그러자 삼손이 그들에게 수수께끼를 내고 그것으로 내기를 합니다. 그러나 30명의 친구들이 3일이 지나도 그 수수께끼를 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자 이 친구들이 삼손의 아내 될 여인을 협박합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삼손에게 가서 울면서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삼손은 수수께끼의 정답을 자기 아내에게 알려주고 이 여인은 그 친구들에게 그 답을 알려줍니다. 19절과 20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바 되었더라고 합니다. 그러자 갑자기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여 아스글론으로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그들의 옷을 노략하여 수수께끼를 푼 자들에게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마저 친구에게 줍니다.
하나님께서 서로 다른 풍습과 습관을 통하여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결국 삼손에게 여호와의 영이 갑자기 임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징계하심을 봅니다. 이렇듯 불신결혼은 서로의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언어와 생각, 삶의 방식도 달라서 오히려 서로에게 어려움만 주게 됩니다. 결혼의 목적이 행복이 아니라 거룩이라는 가치관을 가질 때 우리는 주 안에서 참 자유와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 욕망을 채우려고 말씀을 고의적으로 무시하며 부정하지는 않습니까? 나는 지금 자녀의 불신결혼을 막고자 무슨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또한 자녀를 어떻게 설득합니까? 하나님이 주신 영적 가장의 힘을 아이들을 이해하며 기다려주는 데 쓰지 않고 제가 편하고자 강압적으로 사용했던 것을 회개하고 자녀를 거룩하고 구별된 자로 양육하며 결혼의 목적이 거룩임을 삶으로 가르치고 기도하겠다는 한 성도님의 QT인 묵상 간증입니다.
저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세 자녀가 있습니다. 그중 첫째는 조용한 ADHD이고 둘째는 산만한 ADHD입니다. 성격도 성별도 너무 다른 두 아이는 서로 자기 주장만 내세우며 싸웁니다. 거기다 셋째까지 자기를 사랑해달라고 울며 매달리니 집안은 늘 전쟁터와 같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육아 전쟁에 아내는 늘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퇴근 후에 집에 오면 아내를 도와주려고 육아에 동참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아내가 7일 동안 울면서 졸라대자 결국 수수께끼의 답을 알려준 삼손처럼 저도 아이들에게 더 이상 시달리기 싫고 편히 쉬고 싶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임이나 TV 시청을 허락해 주곤 합니다. 그러다 잠잘 시간이 되면 또다시 전쟁이 시작됩니다. 자기 싫은 아이들은 더 놀자며 떼를 씁니다. 그러면 저는 아스글론 사람 30명을 죽이고 노력한 삼손처럼 아이들에게 너희가 원하는 것을 들어줬는데 씻고 자야지 라며 가장의 힘을 사용해 분노합니다. 아이들의 영혼을 죽이는 말로 내뱉곤 합니다. 그러다 분노가 그치면 아이들에게 매번 미안하다고 사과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그런데 오늘 삼손이 나실인으로서 정결한 삶을 살지 못함에도 하나님이 그를 통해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봅니다. 저도 하나님이 주신 영적 가장의 힘을 아이들을 이해하며 기다려주는 데 쓰지 않고 제가 편하고자 분노하며 강압적으로 통제하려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저를 통해 저희 가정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자녀를 할례 받는 자, 곧 거룩하게 구별된 자로 양육하며 결혼의 목적이 거룩임을 삶으로 가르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저의 적용은 아이들이 자기 편을 들어달라고 할 떼를 쓸 때 잘잘못을 따지지 않고 안아주며 기도하겠습니다. 저와 아내가 어떻게 만났는지 이야기를 들려주며 불신 결혼은 안 된다고 가르치겠습니다. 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여 세우신 삼손도 자기의 정욕에 빠져서 불신 결혼을 했습니다. 이렇던 예수 잘 믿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는 것이 정말로 어려운 시대입니다. 대부분의 자녀들이 직장을 가고 사회생활을 시작하며 부모들과 떨어져서 살기 때문에 신앙으로 그들을 지도한다는 것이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에게 믿음의 교제와 믿음의 결혼에 대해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부모님의 결혼 생활을 통하여 결혼의 목적이 행복이 아니라 거룩임을 깨닫게 하는 것이 부모의 가장 큰 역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믿음의 결혼을 하고 믿음의 가정을 세우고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도록 늘 교훈하고 가르치며 눈물로 자녀를 위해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에게 귀한 믿음의 자녀들을 허락하심이 감사합니다. 이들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신앙의 자리에서 자기 자신을 잘 지켜나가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고 믿음의 친구들과 동행하게 하시며 믿음의 교제를 하게 하시고 믿음의 결혼을 하여 믿음의 가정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믿지 않는 친구와 교제한다면 반드시 전도하게 하시고 영혼 구원을 통하여 믿음의 교제를 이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가정을 하나님의 거룩으로 세워가는 귀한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님의 결혼 생활이 결혼의 목적이 행복이 아니라 거룩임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